울진군 근남면 망양해수욕장 왕피천 하류에 나왔습니다. 어저께는 대숭어들이 많이 몰려왔었고 대사요리도 많이 출몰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루 만에 물줄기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돌아서 나가죠. 돌아서 북쪽으로 흘러가는 형국이 되겠습니다. 어제는 이렇게 직진으로 나갔었거든요. 근데 물줄기가 이쪽 방향 돌아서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바람은 남동풍 쪽으로 지금 남북 바람은 이쪽으로 불고 있습니다. 이쪽 방향으로 남풍 쪽으로 불고 있고요. 지금 물줄기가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이쪽을 파가지고 직진 코스로 내보내지 않는 이상 지금 숭어가 붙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오늘 오전에 숭어가 한 차례 붙었고 대사요리도 붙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후부터는 딱 끊겼다고 합니다. 지금 오후에 나왔는데요. 지금 봐도 학꽁치도 안 보이고요. 대신에 이제 황어는 있습니다. 황어는 있고 학꽁치가 안 보이고 숭어도 보이지 않습니다. 날씨도 해가 나지 않아서 좀 얼시전스럽고 그렇습니다. 유인 효과가 너무 없어요 지금. 아, 여기 포크레인을 여기 한번 좀 쳤으면 좋겠는데요. 한번 쫙 털버리면 이거 그래도 좀 해볼만 합니다. 직진 코스로 흘러갈 것 같고. 아쉽네요. 아쉽습니다. 자, 이것으로 카드라 방송 울진군 근남면 망양해수욕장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